어, 지금 이제 한 시 이 분이고 이제 포항에서 부산까지 차로 운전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두렵습니다. 무사히 갈 수 있길.
어떻게 하면 되죠?
이거를 제가 잘라줄 테니까 이거 하나씩.
다 끝이라고?
응. 얘는, 얘는 다 작은 응.
오늘 이렇게 입을 겁니다. 이번 일러스트 페어 색깔이 이런 민트색이어서 옷도 거기 한번 맞춰서 입어보려고요.
방금 첫 손님이 오셨는데 이 등을 뽑아갔어요. 대박. 너무 부럽네요. 저는 한 번도. 세상에 너무 귀여워요. 맛있겠다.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편하게 구경하고 가세요. 안녕히 가세요. 혹시 명함 하나 받으시겠어요? 감사합니다. 어, 아까 오셨었나요?
어, 맞, 맞죠? 했던 것 같은데?
어, 뭔가 오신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아.
안녕하세요. 편하게 구경하고 가세요. 감사합니다. 어, 안녕하세요. 편하게 구경하고 가세요. 밥을 먹으러 가보겠습니다. 아, 비가 오니까 뜨끈한 국물이 땡기네요.
다양한 신혼들이 준비되어 있는데요. 형성들을 경험했답니다. 어, 그런 역사가 담겨 있고 하루는 무척 풍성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특히 영주의 건강.
콩나물에 함께한 여행 같은 느낌을 받았었는데 선비로 변신한 윤주의 모습도 괜찮던데요. 네.
사실 제가 약식에서나마 두루마기 입고 갓을 써봤거든요. 네. 너무 잘
오늘 많은 분들이 와주셨는데 그런 말씀을 해주셨어요. 아, 원래 일러스트 이런 데 관심이 없었는데 제 그림을 통해서 약간 입문을 하게 됐다. 어, 그래서 진짜 너무 감사했고 아, 앞으로도 열심히 그려야겠다 이렇게 생각. 그리고 또 너무 깜찍한 선물을 하나 받았는데요. 이렇게 저의 그 캐리커처 해주셔가지고 키링을 만들어주셨는데 너무 귀여워요. 앞면만 봐도 귀여운데 뒷면에는 더 귀여운 게 있어가지고 저희 이제 행운 부적입니다. 그래서 여기 명찰에다가 오, 너무 귀엽죠?
이름이 뭐라고요?
<laughs> 앞기빠산드.
악기?
<laughs> 아니, 앞, 압정할 때 앞.
어.
그리고 끼. 끼니 할 때 끼. 빠, 빠, 바나나 할 때 빠. <laughs> 그다음에 산, 뇌산 할 때 산, 드. 거든요.
아, 오케이.
그래서 그 브랜드인데 인도에 이제 국빈들한테 대접하는 차 브랜드예요.
응. 지금 그런 거를 지금 주시려고.
그럼요. 인도 국빈들만 마실 수 있는 차라고요. 맛을 소개해드리자면 얘는 Indian gooseberry tea. 무슨 맛인지 사실 잘 모르겠어요.
구스베리. 어.
근데 일단은 그냥 한번 먹어봤는데 음, 크게 내 스타일은 아니었지만 누군가는 좋아하겠지? 그리고 이거는 French Earl Grey.
음.
이거는 saffron caffeine free tea. 바나나 tea라서 홍차에 바나나, 바나나 향을 입힌 차예요.
음.
이제 한번 냉침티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언제나?
향을 한번 맡아. 우와, 꽤 센걸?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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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이거 인도인데 그냥?
이게 뭐지? 그러니까 어우, 좀 세다.
지영아, 너가 그거 먹어라.
어, 같이 먹어야지.
나는 바나나 먹어야지.
아니, 우리 같이 먹어야지. 같이 먹어야지.
나는 말했다. 샤프란 이상할 것 같다고.
같이 먹어. 내일 가서 현진이도 한 입 줘야 되겠어.
샤프란 그냥 비누 그 현지 주자 그거. 어.
그래, 우리가 좀 맛만 좀 보고 물 채워서. <laughs> 와! 괜찮아요?
삼 초 안 지났어.
맞아, 맞아. 그리고 저는 개인적으로 그 디저트 티라는 게 있었거든요.
응. 오.
근데 사실 손, 손 조금 당겼어요.
괜찮아.
네.
짭조름하겠다.
아니요, 간을 살짝 했습니다.
염분도 채워주고 좋다.
근데 그게 민트랑 초코 향이 입혀진 건데.
응.
근데 이거 완전 뱃살 구도 아닌가요?
힘줘. 아, 아침을 먹고 이제 이 일차 가보도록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아침은 이제 요거트랑 <laughs> 귀여운 네, 달고나랑 식빵입니다.
우와, 맛있겠다. 우와, 여기 한 개 더 있는데요? 우와.
한번 먹어볼까요?
네, 여기 스푼이 참. <laughs> 아, 물도 소개해 주셔야죠.
음. 아, 별로 소개 하고 싶지 않지만 어제 저녁에 냉침해둔 이상한 샤프란 머시기랑 바나나 물입니다. 어제 잠깐 맛을 봤는데 정말 네.
네, 여기 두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너무 귀엽다.
여기다가 빵 올려놔야 되겠다.
아, 어, 좋다. 야, 천재인데.
음. 아, 버터가 진짜 귀여워요.
맞지, 맞지?
음.
오늘 판매할 친구들입니다.
아.
배고프신 분들 사가세요.
아이고,
어, 너무 귀엽잖아. 발라 먹어야 맛있는데.
신선한. 어. 이렇게 딱 떠가지고 이렇게 딱 발라서.
응.
음.
어, 귀여워.
좀 궁뎅이 좀 봐.
이 친구 참을 수 없다.
해도 빌라.
응. 염탐하는 것 같은데 살짝?
맞아요.
네, 빨리.
사장님은 돈도 안 주고.
시급 올려줄게.
정말요? 얼마 이천 원으로 올려주시나요?
아, 천오백 원.
아, 달력이랑 이런 박스 주세요. 저는 잠시만요.
어, 이거 봉투에 담아드릴게요. 이만
아, 네.
아, 얘네는 이만 오천 원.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멘트 연습.
응.
안녕하세요.
아, 야옹이에요.
망고와 애옹씨거든?
<laughs>
다시. 안녕하세요. 망고와
애옹씨예요.
하지 말자. 기가 기가.
아니, 아니, 잘해야지, 잘해야지.
안녕하세요. 망고와 애옹씨예요. 소리가 너무 작다.
안녕하세요를 같이 해야 돼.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
쭈그려 앉아서 불쌍하게.
왜 갑자기 불쌍한 척하죠?
히. 아이고 힘들어. 아이고 힘들어.
일 잘하는 직원.
이렇게 뜯어놔가지고 슝.
좋네. 하지만 인상해줄 수 없어요, 아직.
아, 여러분들 지금 시급 얼마인가요?
지금 최저보다 많이 줘가지고 천오백 원.
아까 이천 원이랬잖아요.
아, 그랬나?
사장님 자꾸 이러시면 곤란해요.
아, 그랬구나. 안녕하세요. 편하게 구경하고 가세요. 어, 힘줄 좀 멋있는데?
응.
어?
어, 나 힘줄 있는데 어디 갔지?
힘줄 없네.
어, 나 있는데.
작가님.
어, 어요, 오셨어요.
어! 안녕하세요.
어, <laughs> 아, 일리
<laughs> 오늘 일,
현재 알바예요, 알바.
와봐요. 대박.
좋으네요, 좋으네.
아.
무려 시급 이천 원.
지금 이천 원.
오, 예, 뭐 요정피 아닙니까, 이거?
아니, 신고해주세요, 노동청에.
아, 이거 가네.
<laughs>
커피 한 단계 사갔어야 되는데. 아.
지금 원래 있던 기존의 알바생이
지금 기강을 잡고 있습니다. 이게 바로 타스. <laughs> 똑바로 안 잡아?
사람들이 진짜 많았는데 이제 좀 빠져서 좀 한산해졌습니다. 이제 좀 네 시쯤 됐는데 집에 가고 싶네요. 음, 맛있겠다.
잘 먹을게, 윤주야.
이 근무 태환입니다.
아, 세상에.
지금 여기 버려두고, 어?
들켜버렸죠? 일단 여기 보이죠?
지금.
빵댕이.
와, 귀엽다, 야. 이건 못 참지.
그러니까. 그래서 내가 빵댕이를 보고 사를 수가 없어가지고. 아, 다른 거 귀여운 거 진짜 많았거든요. 근데 내가 빵댕이만 가지고 왔어요.
<gasps> 어머, 세상에. 야, 이거, 이거 어떡할 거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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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너무 귀엽죠? 이거 데려가 데려가. 이거, 이거 콩알도 있다고.
아니, 아유, 정말. 아유, 숭해. 아이고, 아유, 아유, 숭해라.
<laughs> 너무 귀엽죠?
<gasps> 아, 야, 응.
심지어 이거 그거예요. 그 방수라 가지고 방수 리무버블이라서 물병 같은 데 붙여도 된다는 거예요.
아, 너무 좋다. 맞네, 어.
그래서 이거는 너무 실용적이니까 나눠 쓰자 이런 마음으로.
응. 너무 좋다. 오케이.
망고 문신술.
맛있겠다.
어, 어 뭐든 좋은데?
먹을래? 진짜.
음.
이제 밥 먹고 숙소 들어왔습니다. 이제 집에 왔는데 어제 냉동실에 넣어둔 마카롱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아까 숙소에 들어오는데 어떤 아저씨랑 아주머니 두 분이 갑자기 막 붙잡으시면서 도서관이 어디예요? 하길래 아, 저 부산 사람 아니에요? 이랬는데 또 갑자기 또 붙잡으시더니 아, 제가 관상을 좀 보는데 아, 사람을 제하는 직업 하셨네 이러면서 응? 이상한데? 이러고 이제 가려고 다시 또 붙잡으시면서 아, 결혼은 꼭 늦게 하세요 이러는 거여서 응? 뭐지? 하고 들어왔어요. 그래서 굉장히 황당하니까 마카롱을 먹으면서 잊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맛있겠다. 음. 먹으면서 너무 귀여운 게 있어서 사왔습니다. 바로바로 띠부띠부실인데 이렇게 귀엽게 약봉지에 담아주시더라고요. 하나씩 열어볼게요. 따라란딴. 어? 어? 너무 귀엽다. 이렇게 나왔습니다.
첫 손님은 군인 손님이셨어요. 어, 시각 디자인을 전공하셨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많이 사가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편하게 구경하고 가세요. 안녕하세요. 편하게 구경하고 가세요.
삼십 분 남았습니다.
다시 한번 전시회를 위해 만들어진 음악. May I have your attention, please? The news has now ended. Thank you for our participating artists and company with your effort and support. Please be careful about loss and damages and finish your job before ten p m. Thank you.